세상에서 가장 편한 신발이라고 자부하는 나르지오에서는 오는 마더스데이를 앞두고 원 플러스 원 파격 대세일을 실시합니다.
이백 불 이상 구입하신 고객께 아, 올레라고 하는 운동화, 등산도 가고 많이 걸으시라고 이 원 플러스 원 세일을 합니다.
사은품으로 준비한 제품은 기능성 운동화로 등산은 물론 평상시에도 부담 없이 신을 수 있습니다.
저희가 러닝 슈즈가 기존에 있었는데 업그레이드된 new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을 신고 워킹도 가능하시고 외출도 하시고 등산도 가능한 전천후 통기성이 아주 좋은 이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나르지오는 특히 당뇨에 특화된 신발로 잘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발의 편안함을 느끼며 젊은 층의 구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마더스데이를 맞아 부모님들의 건강을 위해 나르지오를 찾는 자녀들도 적지 않습니다. 원 플러스 원이니까 어머님 선물을 사러 왔다 아버지까지도 드려도 되겠네.
아, 그렇죠. 어, 어머니 하나 선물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. 그 과거에는 좀 재정적으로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반값이니까 오월에 아, 이게 선물 비용도 좀 절약하면서 일석이조의 그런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.
마더스데이 선물을 고민하시는 분들, 사랑하는 어머님께 신발로 건강을 선물해드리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